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지난 10여 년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3년 7월 9일자 칼럼의 제목은 The Universal Spirit, 우주령, 의문부호가 붙어있네요. English for the Soul, The Universal Spirit, 우주령. Faith and doubt do not oppose each other. They define each other like light and shadow. 믿음과 의심은 서로 반대하는 게 아니다. 서로 정의하는 거다. 빛과 그림자처럼. Faith and doubt do not oppose each other. They define each other like light and shadow. 이렇게 절묘한 말씀을 어디서 들었을까요? 오묘한 경전이나 어려운 신학책에서 읽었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아침 신문 오피니언 칼럼 하나에서 천우신조, 하늘이 돕고 신이 도우심에 읽은 내용 중 일부인데요. 참 재미있게 단숨에 읽고 찡한 공명을 느낀 글입니다. 여러 신문에 동시에 글을 싣는 칼럼니스트, syndicated 칼럼니스트 레오나드 피츠의 글 제목은 God, the Universal Spirit, is cool with all those atheists. 우주령이신 신께서는 이 세상 모든 무신론자들과 사이 좋으시다. God, the Universal Spirit, is cool with all those atheists. 거의 베끼는 수준으로 옮겨봅니다.
그분 말씀인데요. 극장표를 사려고 신과 함께 줄을 서 있었다. 내가 말을 열었다. 혹시 종교적 무신론자들, religious atheists 얘기 들어보셨나요? 신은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물었다. 랍비와 오리가 술집에서 노는 그런 조크를 말하려는 겐가? 아니에요. 최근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의하면 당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 중에서 12%가량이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뭐라더라, 무슨 우주령한테 기도를 한다는데 무신론자의 18% 정도는 또 종교가 자기들한테 중요하다고 여긴다는군요. 거의 무표정한 신은 이렇게 말했다. 우주령한테 기도한다는 게 이상하지 않냐고? 내가 왜 그런데 신경 쓰겠는가? 내가 우주령인데. Why should that bother me? I am a universal spirit. 믿기지 않는 나는 신을 다그쳤다. 그건 위선입니다. 소위 무신집회, godless congregations라는 곳에 모여 묵상이니 명상이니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렇게 이어지는 필자와 신과의 대화 중 이윽고 터지고 마는 말씀이 바로 믿음과 의심은 빛과 그림자라는 절묘한 말씀인데요. 동전의 양면이요, 칼의 양날이요, 무극의 태극 모습이란 겁니다. 무신론자들이 우주령을 그리며 기도하고 명상하는 게 위선도 아니고 거짓도 아님을 신 스스로 천명하고 계십니다. 계속 읽어봅니다. 아니, 이거다 저거다 뭔가 확실하잖아요. 확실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믿든지 말든지 둘 중 하나 확실히 마음을 먹어야죠. 그러자 신이 말했다. You think it's that simple? It's not. Faith and doubt do not oppose each other. They define each other. Like light and shadow. 그렇게 간단하다고 생각하나? 그게 아니라네. 믿는 신앙과 의심하는 마음은 본래 둘이 아니요 서로 반대가 아니지. 빛과 그림자를 생각해보게. 빛이 있으니 그림자가 있고 그림자는 곧 빛이 아니던가. Wow, I said. That's deep. Wow, 심오하군요. 매표구에 이르러 나는 말했다. 몬스터 영화 표 2장이요. 그러자 신은 노인 할인카드를 내밀며 디스카운트를 받았다. 스낵 카운터에 이르자 신은 말했다.
사실 그게 이렇다네. 난 그대들이 나를 찾도록 설계했지. 나를 필요로 느끼게 만들었지. 자네가 말하는 그 12% 말인데, 그들은 그대들이 소위 종교라 부르는 그것 안에서는 나를 못 찾은 것 같군. 뭔가 놓친 거야. 아님 종교가 뭔가를 놓치고 있을 수도 있고. 다급해진 내가 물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당신을 보지 못할 텐데요. 그러자 신이 나직하게 말했다. 발견하는 건 중요하지. 그러나 찾는다는 것 또한 중요해. 구도는 인내를 가르치고 가슴을 열고 그대 스스로의 한계를 보여주지. 바로 거기서 지혜가 싹 트는 거라네. Finding is important, but seeking is important too. Seeking teaches patience, opens your mind, shows you your own limitations. That's where wisdom begins. 암만 그래도 우주령은 좀 위선적이고 싸구려 아니냐고 되물었다. 신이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그나마 다행이야. 그보다 훨씬 더 나쁘게 불린 적도 있지. 내 이름으로 부서대고 내 이름으로 여자를 돌로 쳐 죽이고 내 이름으로 서로 싸우고 미워하지 않던가. 난 팝콘과 체리 빙수를 시켰다. 그러자 신은 물로 주세요 라고 막아섰다. 내가 튼튼하게 만들어준 치아를 상하게 하지 말게. 카운터 물병을 내게 건네며 신은 말했다. 물병 재활용 잊지 말게. 내 바다는 쓰레기통이 아닐세. 난 한숨을 쉬며 답했다. 네, 우주령님. 신과 함께 극장에 들어가는 한 장면을 통해 아주 쉽고 간결한 필치로 유무신론, 우주령, 구도의 길, 그리고 진리의 그림자를 극명하게 나타낸 짧은 영문 칼럼 하나. 역시 진리는 간단하고 자명할 뿐입니다. 저도 제대로 여물어 언젠가 이런 칼럼을 수수하게 써낼 수 있는 그날이 곧 도래하기를 우주령께 기도드립니다. 샬롬.
하느님을 우주량이라 한들, 하나님이라 한들, 한울림이라 한들, 이름이 무슨 문제인가? 한 꼭지 아주 유머와 해학이 넘치는 칼럼, The Universal Spirit, 우주량, I am that, 내가 바로 그건데 라고 허허 웃으시는 하느님, 이름이 뭔들 대수인가? 믿음과 의심은 동전의 양면이라네. 그래서 노래들 하지 않는가? 빛과 그리고 그림자. 영어서원 백운재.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죠. Cheers.